어, 수야, 고마워. 이거 다 네 덕이야. 고마워. 일기 됐어?
네가 준 쿠폰 아직 유효해? 유효하다면 우리 늘 만났던 커피숍에서 만나자.
당연하지. 이러라고 내가 준 건데. 어, 괜찮아? 태민아, 우리 커피숍에서 만나기로 했잖아. 어떡해.
너 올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어서. 잘 있었냐, 장진주?
내가 어떻게 잘 있을 수가 있어. 수 일기장 다 봤잖아. 나 매일 울고 밥도 못 먹고 며칠이나 아파서 일어나지도 못했단 말이야. 태민아, 내가, 내가 너무 미안해. 내가 너무 잘못했어, 태민아.
아니야, 내가 미안해. 내가 속이 좁았어.
아니야. 아니야, 내, 내가 더 미안해. 내가 집에다가 잘 말씀드렸어야 했는데 내가 널 속이고 내가 널 바보로 만들었어. 내가, 내가 너무 미안해, 태민아.